네.
네, 살짝 여러분들 찍기 편하게 살짝 돌려서 할게요.
이거 하고 이렇게
네.
네.
가까이
자, 이제는 여기는 대자가 한 개, 그 다음에 중자가 세 개,
네. 한 개, 중자, 세, 네.
진짜 세 개.
음, 그 다음에 소자가 두 개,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 자, 여기에서 우리가 그 퍼머에서
아, 아저게.
네.
그 색깔로 배열을 맞췄듯이 얘는 크기로 배열을 맞추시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대자 하나, 대자 하나,
네.
음,
중자 세 개, 소자 두 개니까
네. 네.
네,
대자 하나에서 맞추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 대자 하나에서 중간쯤, 그 다음 여기는 로드의 직경만큼 해서 이게 사선 같지만 그렇다고 사선도 아닌, 음,
네. 중간쯤. 네. 네. 음.
사선인 듯 사선 아닌 사선 같은, 맞나요? <laughs> 그래서 얘는 이제 이렇게,
네. 네.
자, 각도를 이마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각도 줬다고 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네.
음,
그죠? 두상이 지금 이렇게 둥글잖아요.
네. 네네.
저는 두상은 요렇게. 그 다음에 항상 underline에 로드를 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underline에 로드를 놓으면 얘가 이렇게 벌어져 버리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네네네.
그러면 뒤에서 봤을 때 별로 안 예뻐요.
네.
그래서 얘는 바짝 여기에 붙일 거예요.
네.
그래서 잡고,
또, 음.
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대자, 그 다음에 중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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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자도 여기 가운데까지 가요.
가운데까지, 아니면은 가운데 했는데 괜찮다 싶으면 거기까지 가셔도 되고, 어쨌든 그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네. 네.
예. 그래서 얘는 자, 각도를 자, 여기까지 주시고, 그 다음에 빗질이 잘 돼 있어요.
네. 네. 네.
나중에 얘를 롤을 풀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럴 때 막 짓뜯는 느낌이 들면 절대 안 돼요.
네.
예. 그래서 빗질.
네.
음. 그 다음에 또 중자죠. 요때는 이제 중자 밑에까지 갔네.
네.
예. 그래서 자, 빗질 정확하게 베이스, 베이스에서부터, 베이스에서부터 빗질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음, 빛 때문에 잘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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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맛있어요.
음. 요쪽에서 그러면 찍어볼까요?
네.
음, 조금 나와주시랍니다.
음. 네.
<laughs> 예.
네.
<laughs> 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네.
음, 여기다가
이렇게, 음, 이렇게 가고, 빗질, 빗질, 빗질을 항상 베이스에서부터 해서, 자, 잡고 중자.
네. 네.
얘도 똑같이 계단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그래서 끝이 꺾이지 않도록
않도록.
텐션이 잘.
해주고, 그 다음에는 소자 두 개 남았죠?
숫자. 네.
소자도 똑같이 소자 두 개 남으면 또 평행으로 뜨시면 안 돼요.
네. 네.
음.
사선으로.
지금 사선으로 뜬 거 그대로.
네.
그래서 빗질해서 잡고, 자, 잡고 그대로 해서 쭉, 아, 여기다 하면은, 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좁잖아요.
네. 그리고 네. 쳐서 네. 네. 네.
그러니까 자,
좀 네.
중간에 감아서 어디로? 얼굴 쪽으로 빼줘요.
얼굴 쪽으로. 네.
그러면은 여기가 살짝 이렇게 둥글러진다 하는 거.
네네.
자, 음.
네.